카메라, 표본 카메라 그 설치해 있는 거 점검하고 데려오다가 지금 저거 저 밑에 뭐가 있는데 이거 한번, 이거 새가 한 마리 죽어 있습니다. 새가. 아, 이거 파랑새인데. 와, 이쁘다. 새 중에 제일 이쁜 새인데 이거. 와, 아, 이거 죽은 지 얼마 안 됐네. 아, 새 중에 제일 이쁜 새입니다, 이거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새인데, 파랑새. 아, 이 새가, 근데 왜 죽었지? 이걸, 야, 진짜 이쁘잖아, 이게. 색깔이, 아우, 이 파랑새가, 이게 우리나라 새가 아닙니다. 이게, 이 새가 그, 여름 철새잖아요. 여름에. 제일 먼저 우리 마을에 그, 밀화부리가 오고, 그 다음에 제비가 오고, 세 번째 얘가 와요, 파랑새가. 여기서 한 100m 떨어진 요 언덕 넘어 저쪽 건너산에 거기 파랑새 언덕이라고 있어요. 제가 별명을 지났어요. 거기 해마다 파랑새가 한 7, 8마리 와요. 와서 저기서 새끼 놓고, 이제 그러니까 알을 까서 새끼를 키워가지고 가을 되면 날아간다고 막 하늘에 막 그 나는 연습을 막 시켜요. 시켜가지고 겨울 되면 없어지더라고요. 가을에 가더라고요. 지금 여기 그 파랑새네. 아, 새가 진짜 이뻐요. 날개 한 번, 날개. 아, 이게 진짜 이쁘네, 이게. 아, 죽은 지 한 이틀 됐겠다. 눈이 속 들어가는 거 봐서는 하루 이틀 정도 지났겠네. 아직 날씨가 따뜻해도 썩진 않았어요. 한 이틀 됐네. 아, 또 색깔 이쁘다. 요 발 한번 보세요, 발. 아유, 얘가 왜 죽었지? 아, 진짜, 진짜 이쁜 새인데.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. 소리가, 얘가 날아다니면 소리가 온 동네 시끄러워, 시끄러워.
얘도 지금 어디 뭐 공격당하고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자연사 했네, 자연사. 아이고 참. 그러니까 이 산짐승들이 죽을 때 자기가 제일 조용하고 편안한 데를 찾아간다 그러더라고. 제일 조용하고 편안한 자리. 작년 가을에 벌초하러 오니까 여기 산소 두 개 사이에 여기 고라니가 딱 잠들듯이 누워 있더라고. 나 고라니가 살아서 이제 엎드려 있는 줄 알았어. 근데 죽었더라고. 여기가 제일 편한 자리였던 모양이지, 여기가. 요 사이, 요 딱 산소 양 두 개 사이 여기 딱 <laughs> 잠들듯이 고라니가 누워가 딱 죽어가 있더라고. 저번에 한번 제가 사람들이 죽기 전에 주변 정리를 한다고 관련된 그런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, 사람도 주변 정리하지만 동물들도 주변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지금 제가 여기 와서 한 6년째 되는데, 고양이들이 밥을 먹으러 와요. 그 고양이를 처음에는 한두 마리 오다가 지금 여러 마리 오는데,
티티. 아이고, 진짜 야미. 요거는 출산드라. 진짜 온 동네 고양이들 여하고 밥 다 먹고 사료값 만만찮네 진짜. 먹어라 먹어라.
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고양이가, 그 고양이 중에 밥을 먹으러 매일 오는데 그 고양이 하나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엄청 아파 보이더라고요. 아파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밥을 먹으러 꾸준히 왔어요. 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그 이제 뭐 야생으로 이제 동네 돌아다니는 고양이니까 그 포획해 가지고 어떻게 뭐 치료하고 이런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냥 밥만 먹고 가서 안 아프고 잘 살기를 바라고 뭐 그 정도죠. 근데 얘가 계속 밥을 먹으러 왔는데 어느 날 왔는데 밥을 다 먹고, 다른 애들은 밥 먹고 나면 다 가거든요. 가가 자기 이제 놀러 가는데 얘가 안 가는 거예요. 안 가고 힘이 없이 더 앉아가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나가가지고 이제 이래 봤지. 보면서 왜 어디 많이 아프나 왜 안 가노 하니까는 얘가 이제 막 그 힘도 겨우, 겨우 걸어가 밥 먹으러 왔는데 얘가 마지막으로 저한테 이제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. 그 야옹야옹 하는 소리도 내기가 힘든데 그날따라가 밥 먹고 다른 애들 다 갔는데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<laughs> 말이라 좀 이상하지만 야옹 내는 소리를 목에서 막 배 속에서 올라오는 소리로 걸걸하게 해가지고 목소리가 막 있는 힘껏 나를 보고 두 번을 딱 이야기, 두 번을 외치더라고요. 야옹 야옹 하면서 딱 하는데 보니 느낌에, 아, 자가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다. 막 자기 있는 힘을 다해서 그렇게 두 번을 하더니만 돌아서서 가는데 뒷모습이 막 겨우 절면서 가더라고. 뭐 힘이 없이. 그러고는 안 와요. 그래서 내가 집사람 보고 했죠. 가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인사를 하고 가더라. 두 번 크게 인사를 하고 가던데 하면서, 동물이 사람도 정리하자면 동물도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 밥을 주고 했던 사람한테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고 가더라고요. 예, 예. 야, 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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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픈 모양이다. 또 아프니까 괜히 또 걱정되네. 다른 애들 밥 먹고 벌써 다 갔는데 안 가고. 배, 어디가 아프나? 응? 아이고, 어디가 아파? 아파? 아이고, 콩아, 콩아, 이제 가지 마라. 야, 아프단다. 또 어디 아프다 하니까 괜히 또 걱정되네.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네. 밥 먹었으면 가야 놀지 왜 그래. 한 번은 또 그 고양이가 요건 또 작은 거예요. 애기예요. 태어난 지 한 달 조금 두 달 됐나. 얘가 이제 오는데 다른 애들도 먹고 가는데 야는 안 가고 계속 그 밥 주는 거 리아까 밑에 고기 주변을 맴돌더라고. 그걸 맴돌아 가지고 내가, 야, 니는 왜 안 가고 여기 이제 니 여기서 살라 가나 하면서 몇 번 물어봤다니까. 물어보니까 얘도 보면 비실비실해. 그래서 내가 이제 밥도 챙겨주고 캔도 하나씩 따가지고 하니까 한 처음에는 그 벌레가 도망을 가가 근처에 오도 안에 딱 밥을 놓고 나면 와서 먹고 가고 먹고 가고 이랬는데 한 3일 4일 지나니까 딱 한 4일째 좀 됐을 거예요. 얘가 엄청 막 기력이 회복되는 듯 하더라고. 그래서 아, 야가 이제 안 죽고 살겠구나. 그 쬐매한 게 힘도 없이 저렇게 비실비실 되면 살겠구나 싶었거든. 한 4일째 되니까 힘이 솟아나. 5일째 되는 날 내가 밥을 주는데 사료하고 그 이제 캔 고기 이제 고양이 캔하고 좀 준다고 주는데 5일째 되는 날이어서 딱 5일째 되는 날 얘가 와가지고 겁도 없이 내 다리에 막 비비는 게, 비비면서 이 다리 비비고 한 바퀴 돌고 이쪽 다리도 비비면서 한 바퀴 돌고면서 막 야옹야옹 하더라고. 아, 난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지가 살만하니까 지 살려줘서 고맙다고 밥 줘서 고맙다고 그러는 줄 알고, 아이고 그래 니 뭐 웬일로 여기 와서 막 비비고 이러나 하면서 막 그렇게 좋아했다고 나는. 그 이제 그게 마지막일 줄 몰랐지. 그래 막 그날따라가 안 오던 게 와가 막 다리 여도 비비고 여도 비비고 이러더라고. 그래가 먹고 놀다가 내일 또 오느라 하고 이제 그러고 갔어요. 그래 집사람 보겠지. 하 고양이고 째매고 그놈 그게 막 갑자기 와가지고 막 다리도 비비고 겁나가지고 주변에 맴돌던 놈이 막 비비고 이러더라고. 그래 내일부터 씩씩하게 이제 잘 살지 싶다 이래 이야기를 했어. 그러고 이제 그 다음날 밥을 주러 이제 아침에 딱 그 창고 문 열고 나가서 리아카 밑에 그 밥 주는 통이 있고 거기 딱 가니까 요놈이 꼭 그대로 누워가 요래가 자듯이 죽어 있잖아. 야, 그러네. 어휴, 그때도 막, 아우, 막 그 사람이 동물하고 이 교감을 한다는 게, 그 얘도 마지막으로 나한테 막 비비고 갔구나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그래서 동물도 이렇게 그 영혼이 있잖아요. 그 걔네들도 생각을 다 한단 말이에요. 그렇게 이제 교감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죽을 때 항상 사람도 그렇지만은 동물도 미리 주변에 자기가 은혜를 입고 뭐 고마웠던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. 아까 여기 파랑새 한 마리 죽었는 거, 그것도 그 할머니 산소 고기가 제일 편했던 모양이라 거기서 이제 죽었는데, 아프리카에 왜 그 코끼리 무덤 카는 거 있다 그러잖아요. 코끼리가 죽을 때는 그거 다 찾아가서 죽는다 그러잖아요. 그렇듯이 동물도 자기가 죽을 때가 되면은 제일 편안한 장소에, 아무도 모르는 장소에 가서 조용히 이제 마지막을 이제 마지막으로 생을 마감하는 것 같아요. 우리도 살다가 언젠가는 가겠죠. 가는데 주변에 뭐 민폐 끼치지 말고 뭐 은혜를 입었으면 가기 전에 <laughs> 그동안 고마웠다고 인사도 하고 뭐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산에 다니면서 이런 동물들이 조용히 이제 죽는 모습을 보고 인간도 크게 다를 바 없다. 그냥 조용히, 응? 마감하면 되는데 막 떠들썩하게 할 필요도 없고, 그동안 주변 사람들한테 고마웠다고 베풀어 주신 분한테 인사하고 조용히 그렇게 동물들처럼 자연의 일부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